오늘은 누가 예배자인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예배를 하는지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누가 예배를 할 수 있는지 이것도 잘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누가 예배를 할 수가 있을까요? 누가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까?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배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다 예배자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예배에 참석한 사람은 말 그대로 예배에 참석했을 뿐이고 예배에 참석했다는 이유만으로 전부 다 다 예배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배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삼위 하나님이시죠. 그러면 삼위 하나님을 고백하는 신자만이 예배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삼위 하나님을 고백하는 사람입니까? 그냥 성부 하나님, 성자, 성령님을 믿습니다라고 말하기만 하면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만약에 그런 식이라면 예배자는 자기 주관에 따라서 결정짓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예배자인지 예배자가 아닌지를 자기 스스로 결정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의 신앙 고백은 반드시 공동체의 검증을 받아야 합니다. 이 검증은 세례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속한 모든 회중이 지켜보는 가운데 삼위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고 그 고백에 근거하여 세례를 받을 때 바로 그때 그 신앙 고백은 공적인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예배를 할 수 있는가? 누가 예배자인가? 이것에 대한 해답은 바로 세례를 받은 신자라고 할 수가 있겠죠. 구약시대에는 할례를 받은 자가 예배자가 될 수 있었다면 이제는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받은 자가 예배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교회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초대교회 당시만 해도 유대인과 헬라인이 섞여 있어서 서로 하나가 되기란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교회 안에 남자가 있고 여자 있고 노인 있고 아이들, 주인, 종, 다양한 나이와 다양한 신분을 가진 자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었어요. 물론 이들이 함께 모여서 한 공동체를 이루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죠. 그러나 이들이 한 장소에 모여 있다고 해서 제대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로마서 십오 장은 이 문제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는데요. 교회 안에는 늘 강자와 약자가 있습니다. 이들이 서로 하나가 되는 길은 강자가 약자의 짐을 짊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가 진정으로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을 경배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이게 바로 로마서의 결론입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모범이 되셨어요. 누구보다 예수님은 강한 분이시지만 약한 우리가 짊어질 수 없는 죄의 짐을 십자가에서 대신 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러한 사역을 모든 성도들이 따라가야 되고 또한 우리의 예배에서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고 또한 실천해야 할 부분입니다.